우리 동네 웰다잉 얼마나 잘 되고 있는지 궁금하시죠? 웰다잉 문화 확산은 바로 내가 사는 동네의 정책과 사업이 얼마나 활발하게 되어 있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웰다잉 지표를 알아보겠습니다. 과연 어디까지 와 있을까요? 연천군은 많은 인프라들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연천군은 특별하게 보건의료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단순한 보건소의 업무를 넘어서서 입원실도 갖추고 있고 전문 진료 서비스도 하고 있기 때문에 명칭도 보건의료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건강보험공단 연천출장소 연천군 노인복지관에서도 사전연명의료의향서 상담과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웰다잉 조례가 제정되어 있고 관련 예산도 책정되어 있습니다. 웰다잉 교육도 수행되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호스피스 시설은 갖추고 있지 못합니다. 요양병원도 한 군데 운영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에 좋은 모델이 되는 것 같아서 정말 반갑습니다.